전시회장 저희가 B구역 그 12호관 앞쪽에 있는데요. 이 건너편 쪽에 보시면 저쪽에 그 앞에 보면 큰 건물이 하나 있어요. 그쪽에 보면 다리 같은 건물이 있고요. 거기가 이제 중주 중심, 그 다음에 그 옆에가 이제 지성의방, 그 다음에 그 뒤에 이제 이 보조 건물들이 있는데요. 저기는 우리가 전시회 지금 1기 상황인데 2기가 되면 저쪽에서는 자체 예를 들어 광시성 아니면 절강성 이런 그 각 성에서 자체 매장들로 전시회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이 전시회가 19일 날 끝나는데 19일, 20일 정도면 저쪽 그 부속 건물도 전부 페어가 오픈을 합니다. 그래서 전시회 2기 전시회가 23일부터인데 이쪽 부속 건물은 18일, 19일부터 이미 2기 전시회를 시작하고 있으니까 시간이 좀 여유 있게 오시고 싶은 분들은 18일, 19일 날 오셔서 저쪽 부속 건물부터 먼저 쇼핑하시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라고 생각됩니다. 안으로 이제 12호 네, B구역 오늘은 지금 건축자재 B구역은 9호관부터 9, 10, 11, 12, 13 호관까지 여기를 B구역인데 주로 이제 1층에 지금 저희들이 내려와 있어요. 그래서 9호관부터 11호관, 12호관, 13호관까지가 건축 자재 관련된 제품인데 오늘 여기 보니까 벤유에라는 그 여기 회사가 있는데 여기는 주로 수도꼭지 생산하는 그 수일롱터 생산하는 그런 공장이 되겠습니다. 네, 카탈로그도 네, 아주 잘 나와 있고요. 앨리스 是谁呀? 앨리스. 예. 켈리. 네. 그래서 켈리 是吧？啊，我那个问一下啊，你们的工厂在哪里啊？
浙江台州。
泰州是吧？ 네, 절강 공장은 절강성 태주에 위치하고 있고요. 你们工厂问一下啊，这是那个价格多少钱？有那个单价吗？
有的有的，第五页
这个是价格是吧？
不是这样的，
啊，
这个吗？
哦，这个是新的出来是吧？新产品的啊，13.9불 정도 됩니다.
13.9，13.9。
아, 这个是韩国那个出口了没有？
这个这个18.5 ，FOB 宁波价格是18.5，这个是3
18.5불. FOB 宁波，예, 예.
铜的，对，
铜的是吧？예, 재료는 안에 그 동입니다.
嗯，同体的，然后
韩国那个出口过了没有？
出口过，韩国出口过，对，
出口是吧？
有有有有有，韩国，
한국에도 수출됐던 그런 제품입니다.
还是有
是吧？
嗯，有。
你们的今年新产品那个哪个人？
在这边，这边也是。
后面的是吧？这边。
那个介绍一下吗？
像这边的一个新
哪个这种的新产品是吗？
这一排都是新产品，还有那一边也是新产品。
이쪽 제품들이 올해 새로 나온 신제품들입니다. 有特色呢？有什么特色呢？
是改进了一点吧，就是这个地方，照面好看一点。
啊？它那个外面的设计是吧？
外观设计。
디자인 쪽으로 좀 새롭게 나온 그런 제품들입니다. 价格也是那个没有那个特别差不多的价格是吧？
价格这几个便宜点，这个是7.7美金便宜一点，
嗯，这个呢价格多少钱？
7.7美金。
4.7是吧？ 10.7불. 가격이 좀 어?
4.7, 4块7嘛。
4.7, 7.7, 아, 7.7불.
7.7，7.7，对。是的，这两个贵一点，10.7。
예. 这个是贵一点是吧？
对，10.7，它这个是高一点，质量重一点的。
아, 예, 요거는 좀 높고 좀 넓고 하기 때문에 재료가 많이 들어가서 요거는 좀 가격이 좀 더 비싸답니다. 예, 대략 그 정도.
10.7，对，
예. 네.
现在过来。
前面是台州，你们是台州是吧？
我们是一样的，一样的地方，一样的城市。
一样的。啊，是吗？啊，
你马来西亚的吗？
不是，是韩国的。
韩国的，
啊啊，
是中国人吧？
不是韩国的，中国。
那你还中文说的这么好？
我马马虎虎不好。 <laughs> OK。你们这是工厂是哪里啊？
是台州玉环的。
都是台州是吧？
对，你是哪里的？
啊，我是韩国来的，韩国来的。
韩国啊。
哦，这个是一套多少钱？
我稍等一下。
嗯嗯。
68불입니다. 这个呢？
这个是95。
这黑色那个啊，95，这个是那个贵一点，那个材料不一样吗？
这个因为是方形的管子，不锈钢管子。
不锈钢管的，还有那个电镀是吧？
啊，对对对，还有这个黑漆。
아, 네, 속에 전부 스테인레스고요. 코팅이 되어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좀 가격이 좀 더 비쌉니다. 假如说这个都一样的，但是这个是那个电镀，是不是？
这个哈，这个是黑嘛，水度镀黑。
嗯嗯，这个呢价格多少钱？
这个是58，
58，这个呢？
这个也是68。
68是吧？
嗯，
啊，这是比较小一点，
大小是差不多。
大小差不多。假如说这个的话，那个能不能那个刷那个黑板呢？
做黑色的是吧？
对对，
目前我们没有做，没有做，没有尝试过，要确定工艺啊这些。
没有做过，那个不一样是吧？工艺不一样是吧？
哎，是的。
你们也是公司那个台州那个这个是水龙头这个出名的那个地方是不是？
对，玉环这边我们基本上都在这边，很多公司都在这边。
哦，是吧？
嗯。
啊，生意兴隆啊，谢谢。 강산이면 천진 근처, 예, 맞네.
保险也有。
스파더라고. 스파더라고.
对，
你们的工厂是什么地方？
就在广州，
广州是吗？广州什么地方？
花都。
花都。
저 인간이 저거多少钱？
这个是我换算一下啊，
前面那个不一样的嘛，那个最小是吧？
对，那个小一点，对，这个高档一点，这个我算一下啊，
嗯嗯，打开打开
啊，我算一下啊，
嗯，
这个是6万，六万，
6万多是吧？这个是也是最大的吗？
저 6万美金啊？
美金是吧？
我说的是人民币，
人民币
人民币，人民币啊，
差不多
천만
8000多美金是吧？
对，
嗯，这个呢贵一点是吧？
对，因为这个豪华一点，
啊，好一些啊，价格呢？大概
对，我说的就是这个，我说的就是这个价格，
啊？刚才说那个这个是6万多块钱，这个是吧？
对啊，
啊，这个便宜点是吧？
对，那个稍微便宜一点，
便宜点啊，这个呢最大的
那个是35万那个，对。
人民币，35万的话，
6천만 원 좀 넘어.
是5만 불 정도, 예, 5만 불 내외 정도 가격이 되겠습니다.
发现 NDL。好好，这是你看到这个东西。
哦，有，这些有。
多少钱这个呢？
嗯，这一个吗？
多少钱？
你是要一个吗？
不是不是。
哦，这个起订量，如果起订量是13个，如果是13个的话，我可以给你
요거는 재질이 수입 아크릴 제품이고요. 최소 수량이 13대 가격이 됩니다. 그리고 가격은 多少？ 2299 2300불 정도, 한 200, 한 50만 원 정도 하겠네요.
美元，
하나에 기본 수량이 13대입니다.
你就会比较优惠，因为它会有一个起订量在这里。
이쪽에 보려고.
它这个就这个嘛，让我看一下行。
这个是采用是什么？哦，这个是什么？亚克力吗？不是亚克力的。
不同的颜色。
亚克力的是吧？
差不多。
这个的话3512，也是一样的，起订量也是13个，不是白。
一样的是吧？예, 2299불, 2300불. 네, 가격은 250만 원. 저쪽 제품하고 거의 같은 가격입니다. 最大的呢？
最大那个它是最高的配置，它是有双机双系统，而且
저것은 예, 일반 22,000불. 예, 한 2,300만 원, 400만 원 정도 하겠습니다.
它有双机双系统，你可以过去看一下，它可以控制的。上面，可以上去看，
올라가서 한번 보시랍니다.
看一下，这个可以控制的。
오, 물 양이나 압력 양도 조절할 수 있고요.
两个座位按摩，然后也可以游泳，游泳是可以控制 它
이렇게 해서 수압으로 안마를 할 수도 있고요.
的速度，你要多少
속도를 조절해서 이제 수영할 때 기능으로다가 수영하는 기능으로 맞출 수도 있고요. 그런 장단점이 있습니다.
这个多少米啊？
？6.8米，看在这里，它是最高的配置的这一款，是最新的型号，这个里面是没有的。
长度多少？
长6.8米。
6.8m， 예. 宽度那个2.2米是吧？还有高度1.4米是吧？
고기 한 1400 정도.
네. 길이 6m 8.
와우. 이쪽 약간 사이즈가 작은 1층까지 있어요.
大
中山是佛山是吗？
对，
네. 公司你是怎么的？
安纳奇，
아나치 是吧？ 예, 공회사 이름은 아나치. 아, 광동성 불산역 광주 바로 옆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主要做那个玉器是吧？
嗯，
主要那个生产那个这种是吧？
橱柜、浴缸，
嗯，多少钱这个？
1200美金，对，这个900，
1200。这个呢？啊，这个是便宜是吗？
啊，对，
어, 이게 가격이 좋잖아요. 이거는 900불이고요. 이거는 1200불. 예.
이건 한쪽, 이거는 양쪽이어서.
어,
因为这个是一体箱，
어.
아,
还有那个前面的呢？前面加的800美金是吧？
那个800，对，
예, 저거는 800불입니다.
上面的
저 위에 거
圆形的呢？圆形的这个价格多少？
报价，你们是在哪里呀？
啊
1400美金，
啊，这个圆形的那个价格多少？
1400美金。
네, 1400달러.
Kapasitas, kapasitas.
네, 이 微信라고 公司哪里？
广州的。
广州的是吧？
对。
广州哪里？
我们工厂在增城，增城，对，增城区。
嗯，增城是吧？아, 광주 근처에 있는 정청시에 한 1시간 거리, 1시간 30분 정도 거리에 있는 회사입니다.
这个多少钱？
这个价格多少钱？
2800美金，
2,800불입니다. 宽度那个多少？
2米，对，对，2米乘2米。
2米，2米乘2米是吧？2m 곱하기 2m입니다.
这 big size。
最大的呢？
这个有6米长，6米，6 米长，宽度大概是2米多，2米多。
啊？6 米长，还有呢，宽度呢？6m 정도 되고요. 2m 정도 되는데 价格呢？
啊？
多少价格？
这个是12000美金，对，12000。
2.2万是吧？12,000달러 정도 됩니다. 아, 1,300만 원, 1,400만 원 정도 되겠네요. 12,000불.